네, 안녕하세요. 삼월 십삼일 금요일 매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밤에 참 많은 일이 있었는데, 자, 미국 증시 폐장할 때까지 한번 지켜봤습니다. 자, 미국 다우지수가 십 퍼센트 급락했고요. 자, 유럽도 뭐 두 자릿수 전부 급락했는데, 뭐 독일이 십이 퍼센트, 네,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십육 퍼센트까지 급락을 했고, 자, 저희 국내 증시도 오늘 뭐 급락 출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선물 사이드카는 네, 발동될 것으로 보이고요. 오늘 간만에 서킷 브레이커까지 겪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사육팔 퍼센트 분할 매도 내놨고, 네, 스윙 조건 검색 시 백일 번 네, 등록해놨고요. 자, 오늘 그나마 다행인 것은 계좌 내에 뭐 현금 비중이 높고 종목 비중이 좀 낮은 편인데, 자, 어제 매수해서 바로 매도가 된 종목들이 있습니다. 엘컴텍이나 메가이씨에스 이런 종목들이 자, 지금 비중이 좀 적은 편인데요. 급락을 한다면 네, 추가 매수를 통해서 한번 다시 공략해 볼 계획입니다. 자, 이제 아홉 시 넘어가면서 네, 삼월 십삼일 금요일장 출발했습니다. 자, 시작과 함께 뭐 삼화페인트, 그 다음에 엘컴텍, 네, 메가이씨에스 지금 네, 추가 매수 주문 내놓은 것 네, 일부 매수 체결됐고요. 자, 메가이씨에스 매수되고, 일단은 전체적으로 오늘 뭐 종목들 네, 급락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메가이씨에스는 네, 브이아이 들어가진 않았네요. 브이아이가 들어간 상황은 아니고, 자, 일단은 전체적으로 오늘 뭐 종목들 다 급락해서 출발합니다. 자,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네, 구 퍼센트 이런 식으로 네, 지금 네, 급락 출발했고, 에이아이비트, 코오롱생명과학 두 종목은 지금 하락 브이아이 네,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십 퍼센트 이상 급락 출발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지금 지수 나왔습니다. 코스피는 네, 육 퍼센트대, 자, 코스닥은 음, 생각보다는 조금 덜 빠졌네요. 자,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 출발했는데, 일단은 코스피는 뭐 코스피 선물 같은 경우는 네, 사이드카 발동될 것으로 보이고요. 자, 서킷 브레이커가 간만에 한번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 증시도 서킷 브레이커가 한 삼 일 만에 다시 발동이 됐는데, 자, 일단은 메가씨에스 네, 추가 매수 된 것은 네, 분할 매도, 네, 분할 매도 내놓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은 오늘은 뭐 종목들 대응보다는 시장 상황 보면서 음, 한번 매매 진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상승하면서 네, 매도될 만한 종목은 별로 없을 것으로 생각되네요. 자, 지금 장 시작한 지 삼 분 지났는데, 자, 코스닥 지수가 지금 팔 퍼센트 넘어갔습니다. 아마 네, 코스피도 지금 팔 퍼센트가 됐는데, 네, 지금 네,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팔 퍼센트가 기준이 아닌가 싶은데요. 일단은 조금 더 상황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에이아이비트도 네, 추가 매수 되는데 에이아이비트 네, 추가 매수한 물량 매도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메가이씨에스 네, 추가 매수 상당히 잘 됐죠. 지금 순간적으로 올라가면서 네, 추가 매수한 물량 오백만 원 추가 매수했습니다. 이사육 퍼센트 매도됐고, 지금 나머지 종목 하나 남아있습니다. 엘컴텍도 네, 뭐 크게 급락하지 않고 수익권에 있고요. 에이아이비트 네, 추가 매수한 물량 매도되고 있으니까 음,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시장 급락했기 때문에 저희 초반에 뭐 전종목 다 내려왔죠. 계좌 손실 많이 나고 있고요. 자, 시장 상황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네, 이렇게 팝업 창이 떴네요. 네, 서킷 브레이커 발동됐고요. 자, 코스닥 지수가 팔 퍼센트 이상 하락돼서 네, 서킷 브레이커 일 단계, 네, 일 단계 지금 발동됐습니다. 이십 분간 거래 중지된다고 하고요. 자, 코스피 지수도 팔 퍼센트 넘었었는데 네, 일 분간 지속이 돼야 되는 조건이 있었네요. 네, 팔 퍼센트 이상 하락했었는데 일 분간 지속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 네, 이십 분간 거래 중지 상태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야 거래가 풀렸네요. 이십 분 있으면 풀린다 그랬는데, 자, 삼십 분 정도 지났네요. 네, 십 분 정도 단일가 매매가 진행됐나 싶긴 하고요. 자, 에이아이비트 추가 매수한 물량 쭉 올라오면서 매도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비트 일단은 뭐 추가 매수 뭐 성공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네, 손실폭이 많이 줄었습니다. 여전히 십 퍼센트 급락하고 있지만 네, 손실폭 많이 줄어들었고요. 자, 에이아이비트 계속해서 매도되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 뭐 전종목 네, 하락 중인데, 음, 코스피 팔 퍼센트 넘어갔던 게 육 퍼센트까지 올라왔고 코스닥도 칠 퍼센트대 진입했습니다. 자, 오늘 변동성 많이 나올 텐데 일단은 외국인이 네, 선물을 사들이고 네, 기관이 좀 받쳐주고 있습니다. 개인도 받쳐주고 있고, 자, 시장 조금씩 안정세 찾아가는 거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급락하는 종목도 있으면 일부 추가 매수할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은 뭐 시장 상황이 가장 중요하겠네요. 자, 시장과 저희 종목도 좀 올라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현재 시간 오후 두 시 삼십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이 뭐 엄청난 롤러코스터를 탔죠. 코스피가 네, 팔 퍼센트 빠졌고요. 자, 코스피도 서킷 브레이크 걸렸었고 오늘 양시장 모두 사이드카 서킷 브레이크 발동됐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는 십삼 퍼센트까지 네, 급락을 했다가 양시장 모두 이제 네, 낙폭의 절반 이상을 회복했고, 자, 오늘 프로그램 버그도 하나 또 발견이 됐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네, 오백 선 밑으로 내려가니까 자, 코스피 이백하고 이거 번갈아 가면서 지수가 나타나는 모습 나타났는데, 자, 원인 찾았습니다. 원인 찾은 만큼 요거 수정해서 네, 향후에 배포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저희 종목들, 네, 아까 뭐 프로그램 재시작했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가 잘못 나와서 일단 프로그램 재시작했는데, 음, 시장이 많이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엘컴텍, 그 다음에 메가이씨에스 두 종목이 오늘 물타기 세게 들어갔는데 물타기 했던 금액까지 지금 올라와 주질 못했기 때문에 음, 계좌가 손실 중입니다. 뭐 시장 네, 한 삼 퍼센트 정도 빠진다면 저희 계좌도 한 삼 퍼센트 정도 네, 손실이 나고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자, 에이아이비트 같은 경우는, 음, 오늘 네, 물타기를 해서 단가를 낮췄는데, 어, 시장 올라올 때 좀 같이 올라와 주면서 일단은 전량 매도했습니다. 자, 한 종목 빠져나왔는데 다른 종목, 특히 이렇게 두 종목이 지금 비중이 많이 늘어난 상태고, 자, 이제 종가 베팅 뭐, 음, 종목이 걸릴까 싶습니다. 많이 걸려봤자 한 종목 정도. 와이비엠넷은 오늘 그래도 또 올랐네요. 이 와중에도 와이비엠넷 올랐는데 요거 한 종목 정도 네, 걸릴 수 있어 보입니다. 일단 요렇게 두 종목이 반등을 해줘야지 계좌 손실이 좀 줄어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종목 네, 걸리는지 세 시 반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삼월 십삼일 금요일, 네, 십삼일이 금요일이었는데 오늘 뭐 악몽과 같았던 하루죠.
자, 일단은 뭐 코스피 지수 삼 점 오 퍼센트, 코스닥 지수 칠 퍼센트, 네, 하락 마감했습니다. 자, 팔 퍼센트 급락했고요. 십삼 퍼센트 급락했었는데, 자, 한 절반 내외 정도는 회복을 해줬고요. 다만 저희는 오늘 계좌가 좀 상당히 아쉽게 됐습니다. 차라리 장 초반에 전량 매도했으면, 음, 지수가 초반보다는 많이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네, 초반보다 저희 계좌 수익률이 나빠졌습니다. 초반에 한 이 퍼센트 정도 손실이었는데 지금 한 삼 퍼센트 정도 손실 난 것으로 네, 생각이 들고요. 삼 퍼센트 이상 손실이 났을 수도 있겠네요. 자, 일단은 와이비엠넷 오늘 한 종목 매수 체결됐습니다. 그러면서 뭐 이 퍼센트 사분의 일 매도되기도 했고, 자, 엘컴텍하고 네, 메가이씨에스 이렇게 두 종목이 특히 비중이 좀 높습니다. 특히 엘컴텍이 비중이 더 높은데 오늘 뭐 단기 뭐 십오 퍼센트 내외 급락한 만큼 음, 다음 주에 좀 반등이 나올 때도 좀 세게 나와주는 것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매매 수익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월 십삼일 매매 수익 현황 보면 오늘 매수 한 종목 와이비엠넷 한 종목이었는데 팔천만 원 넘죠. 네, 수동으로 추가 매수했던 물량, 자, 매도 금액도 마찬가지로 네, 수동으로 뭐 매도한 종목들이 많이 있었고요. 자, 지금 손익금액 플러스 나오는데 실제로 마이너스입니다. 요게 오늘 뭐 당일 매수 매도가 모두 있기 때문에 네, 좀 실제와는 다르게 계산이 되고 있고요. 삼화페인트, 메가이씨에스, 와이비엠넷, 그 다음에 에이아이비텍까지 요거 기준으로 하면 사 승, 그 다음에 코오롱생명과학, 네, 컴텍 센트럴바이오 하면 삼 패. 자, 손익금액은 뭐 플러스 오늘 구만 원 정도 나오는데 실제로는 뭐 마이너스 한 백만 원 정도 됩니다. 마이너스 백만 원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 뭐 한 십오 퍼센트 내외 급락한 두 종목 물타기까지 했는데 물타기 좀 실패하면서 음, 손실이 좀 더 크게 난 것, 네, 요게 오늘 중요하고요. 오늘 뭐 시장이 오후 들어서 네, 미국 선물지수 올라오면서 네, 반등을 좀 했는데 다만 아쉬운 것이 요렇게 어제 네, 음봉이 요렇게 나왔다면은 네, 꼬리가 요렇게 달렸고요. 오늘 뭐 밑에서 급락 출발해서 네, 양봉이 나오긴 했는데 음, 갭을 메꾸는 수준 정도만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네, 요 정도 요렇게 갭을 메꾸는 수준으로만 나왔기 때문에 자, 요거를 뚫고 올라가서 플러스 전환까지 했으면 음, 바닥을 찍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 음, 요 정도는 아직까지는 좀 바닥이다라고 보기에는 약간 어려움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요거 차트적인 거고 지금 시장에서 중요한 것은 네, 글로벌 이슈가 가장 중요한 것으로 보이고요. 자, 오늘 밤 네, 미국 증시 및 유럽 증시, 그 다음에 주말 동안 어떤 뉴스 나오는지 상당히 중요할 텐데, 자, 요런 거에 따라서 다음 주 국내 증시 향방 갈릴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이니까 네, 주간 수익률, 누적 수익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삼월 구일부터 삼월 십삼일 이번 주 네, 계좌 수익률 보겠습니다. 월요일날, 화요일날 네, 손실이 났고요. 수요일, 목요일 네, 수익이 났습니다. 자, 급락장에서 이틀 동안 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나면서 이번 주 수익률이 일 퍼센트대로 올라갔다가 오늘 손실 많이 났죠. 이 점 구 퍼센트. 음, 오늘 결국에 뭐 버텨내지 못했네요. 자, 그러면서 계좌 손실률 이번 주에 마이너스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 네, 손실이 났지만 네, 이번 주 시장에 비해서 뭐 상당히 좋은 수익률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코스피 지수가 네, 코스피 지수가 지금 십삼 퍼센트 하락했고요. 자, 코스닥 지수 십팔 퍼센트 네, 하락했는데 저희는 일 퍼센트 정도 손실로 잘 막아냈기 때문에 자, 이번 주 뭐 진짜 어려운 장에서 그나마 선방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 올해 들어서 수익률 좀 낮아졌을 것입니다. 다시 십 퍼센트 지금 아래로 내려와 있는데, 자, 구 퍼센트죠. 구 퍼센트지만 올해 양시장 모두 이십 퍼센트 내외 급락하는 동안 저희는 손실 없이 뭐 조금이나마 플러스 내고 있으니까 음, 진짜 어려운 장입니다. 저도 뭐 나름 주식 경력이 꽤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뭐 이런 증시는 아예 처음 겪어보는 거라서 뭐 어떻게 좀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 다 지나고 나면은 네, 또 지나고 나서 보면은 별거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잘 견뎌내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번 주 정말, 네, 정말 정말 어려웠습니다. 뭐 하루 또 좀 쉼없이 거의 지금 급락을 했는데, 일단은 다음 주 좀 이제 안정세를 찾아서 네, 급락한 종목도 좀 반등 나오는 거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유럽, 미국 증시가 뭐 한 일주일 정도는 이 여파가 계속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코로나십구 관련된 내용이 이제 또 점점 퍼지기 시작한 것으로 보여서 좀 잠잠해질 때까지는 증시 계속 크게 흔들릴 가능성이 있겠고요. 자, 다음 주에 우리나라 한국은행 임시금통위 열려서 네, 기준금리 인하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자, 지난주에 네, 미국 연준에서 또 금리 오십 비피 인하했는데 다음 주에 이제 정례회의 있습니다. 에프오엠씨에서 또 기준금리 인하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자, 일단은 뭐 주말 어떤 뉴스 나오는지 좀 자세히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 네, 다음 주 월요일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